저희가 두 타를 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세상 창피한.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그 말을 하면 어떡해.
야, 아니, 지금, 아니, 야, 이거 어떡해요? 야, 지금, 지금 바깥에서 창문으로 지금, 어, 야, 이거 카메라로 이렇게 바깥에 창문에서 보시는 분들 보셨나요?
말을 하면 어떡해. 다 구경하고 있는데, 아! 환장하겠네. 이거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 왔는데, 아!
야, 지금 소리가, 아이고, 야, 이거 영원히 남는데.
아니 근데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중요한 건 안 죽었다는 거.
안 좋으세요?
어쨌거나 안 죽는 샷을.
야,
웃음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서 깜짝 놀랐어요.
나 깜짝 놀랐어요. 아, 근데 이렇게 참고로 빅보이 거기에 드라이버 치면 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치지 말까요?
어.
아니요.
네, 그거는,
사, 사 번 아이언 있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등치가 있지.
그거는 지금 나가죠.
이런 데서 쫄면 어떡해요.
제가 원래
안 좋?
전략, 전략, 전략.
평소에도 잘 쫄아요.
네. 자, 들어갑니다.
자, 저도
또 몰라요. 또 상대편이 만약에 엄청난 실수를 하면 또 만회됩니다. 그 기대를, 두 손 모아 기대를 한번 해보세요.
이게 또 되게 위험한 홀이잖아요. 그래서 전 별로 그렇게 뭐 세게 칠 생각이 없고 안전하게 페어웨이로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좋습니다. 네. 아우.
아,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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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우.
이게 결과, 결과는 내가 더 좋은 거 아니야.
결과 좋죠.
어?
결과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이게
그쵸? 이제 드라이브를 잡으셔야죠.
아, 보니까 제가 잘 못 친 거를 이렇게
네.
네, 만에 제가 다 얘기했잖아요.
봐주신 거예요, 다. 예.
다 얘기했죠.
이럴 줄 알았으면 드라이버 칠걸.
아, 일잖아요. 그때 드라이버 쳐도 나가요. 아니, 그 저기요. 그 타, 아니, 마음대로 하세요. 네. 아, good shot인가요?
아, 페이드를 쳤지만.
야, 이거 또 나가네요. 어, 살았다.
어, 살았다.
오, 저 짧은 구간으로.
야,
와, 이게 살아.
오.
이거 어떻게 살 수가 있지? 야, 쟤 계속 굴러가. 쟤 계속 굴러가요.
더 가야죠. 사실 이 정도면 그린까지 와야죠.
야, 이거 뭐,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어, 진짜 하네?
계속 가.
계속 가.
아,
아,
아, 좀만 더 잘 쳤으면 해저드 넘길 수 있었는데.
아, 참. 자, 그래도 세상 창피했어도 만약에 있죠. 이런 걸 넘겨줘야 시청자분들이 야, 멋지다 이렇게 되죠.
극복하는 모습.
이걸 만약에 끊어가면
근데
나이가 너무 안 좋은데?
창피하죠.
극복하는 모습.
지금, 지금 남은 거리 보니까 차라리 오비가 낫다 싶기도 해요. 그죠?
네.
잘라 잘라가서 보기에도 우리는 이기는 건데 뭐.
아, 보기 잘라갈 수도 있지만 또 이제 평생 살다 보면 남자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길거리 가다가 누가 아, 저 사람, 저 사람 잘라갔던 사람.
이건 자손 대대로 남아.
아니, 하지만, 하지만 저희는 소신.
오비는 내주셨으니까.
아, 예, 그, 아.
아이고.
도전하는 모습 아름답다.
그렇죠. 도전하는 모습이 이번에 만회를 하셔야 아, 모든 분들이 꿈과 희망을 갖는 거죠.
아.
골프라는 게 장갑을 벗어봐야 알아 라는 얘기를 딱 이제 또 보여주셔야죠. 아, 네. 화이팅!
오!
야, 차라리 해저드가 난데.
야, 이거 good shot이다, good shot이다. 이야.
와.
바로 그거예요. 만회했잖아요.
우선은 살고.
제가 도움 줬어요. 제가 도움 줬어요.
예, 나이스.
네. 이거 잘라갔으면 세상 창피한 사람 됐단 말이에요.
너무 짧아요, 잘라가려니까.
아, 잘라가서 큰일 날 뻔했어요. 이 만회됐어요, 지금.
아, 잘라갔어야 되는데.
아, 우리가 뭐 이렇게 플레이 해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빅보이랑 우리 킹라바 한 건 해주시거든요. 뭘 해도 편하게 치시면 됩니다.
거 한 구십오 정도 보겠습니다.
오.
구십오 치신 건가요?
네.
아니, 그냥 딴 데로 쳤는데요? <laughs> 네, 그냥 딴 데로 쳤습니다. <laughs> 네.
진짜 구십오 쳤어.
네, 구십오 좀 넘어갔고 그냥 다른 데 쳤어요.
팔십오 치려니까.
네.
그리고 라이도 좋지는 않네요.
네, 뭐 뭐든지 안 좋아요. 지금 상황이. 일단은 운동을 안 해요.
매트가
아, <laughs> 그래요?
네, 운동을 안 하고 운동할 시간에 밥을 먹죠. <laughs> 네. 그 점점 가면 갈수록 이 덩치가 커지는 모습이 있거든요. 일 편부터 지금까지 보면 커져 있어요.
조금, 조금 빠졌는데.
<laughs> 어, 빠졌다고요? 자, 갑니다. 육십삼 미터, 육십. 근데 십 퍼센트 봐야 되죠?
예.
Good shot.
야, 부드러웠다.
이야, 들어가겠다.
야. 야. 자, 우리의 작전은요. 붙이, 붙이세요. 이걸 지금 저기 보면 내려가죠.
그러니까요. 이게 참 어려운 라인이에요.
이, 이거 지금 빅보이가 보통 쓰리 퍼 평균 하니까 이거 놓치면, 예, 놓치면
근데 바람이 너무, 바람이 너무 적게 봤어. 저기, 응, 아예 이렇게 구간에 올렸어야지.
아, 더 세게 쳤어야 돼.
삼 점 오.
삼 점 오. 삼 점 오? 어, 근데 어디로 가냐?
출발 왼쪽이 안 먹었어요.
아니, 먹긴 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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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큰일 나죠.
삼 점 칠.
삼 점 오, 삼 점 칠, 사 점 영.
이게 칠 나왔어.
야.
민규.
아, 길동호회. 세상 창피한 것을 지금 만회하고 있죠. 이걸 넣어야, 넣어야 스타가 되죠.
아름다운, 아름다운 마무리가.
네. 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 이건 사실 넣었어야, 넣었어야 만회했는데, 분위기를.
그러니까.
아, 괜찮아요. 또 견제가 있으니까. 네.
그냥 스트레이트로 보고 치겠습니다.
스트레이트. 네. 네, 한타. 우리가 딱딱 한 타씩 잡아가지니까. 자, 지금 약간 중간 평가를 좀 해보죠. 오 번 홀이에요. 지금 세 타 남았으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엄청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죠. 큰일 났죠.
네.